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나는 그의 서랍을 정리하다가 작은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잔액 4,800만 원. 입출금 내역은 단 한 줄. 송금 수신인 박수진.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. 박수진 내 여동생이었습니다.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. 그냥 도와준 거겠지, 그렇게 생각했죠. 하지만 통장엔 매달 같은 날짜로 송금이 이어져 있었습니다. 10년 동안 나는 숨이 막혔습니다. 결국 여동생을 찾아갔습니다. 이 돈 뭐야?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눈물이 맺힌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. 언니, 그 사람 나한테도 가족이었어. 그 말에 세상이 무너졌습니다. 그녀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사진 속 두 사람의 웃음이 이제야 다른 의미로 보였습니다. 며칠 뒤 남편의 납골함 앞에 섰습니다. 그래도 넌 끝까지 숨겼구나. 나는 조용히 통장을 꺼내 불태웠습니다. 재가 바람에 흩날렸습니다. 그 순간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. 미움도 슬픔도 다 태워버린 듯 했죠. 그날 밤 여동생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. 언니 미안해요. 그래도 그 사람 마지막엔 늘 언니 이름 불렀어요. 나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. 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빗소리가 조금은 따뜻하게 들렸습니다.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